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곡이 있어요. 다섯 곡이 있는데 살짝만 들려드릴게요. 듣고 싶은 거를 픽해주세요. 1번 Pool Party, 2번 인터뷰, 3번 에스컬레이터, 4번 Moonlight, 5번 제목 없음. 아니요, 한 두 곡만 들려주고 제가 바로 오버워치 하러 갈 거예요. 네, 실시간입니다. Moonlight이요. 자, Moonlight은 1절과 2절이 달라요. 1절을 종현이가 썼고요. 2절을 제가 썼어요. 2절을 들려드려요. 1절을 들려드려요. 진짜 짧게만 딱 들려드릴 거예요. 일단 Moonlight을 먼저 들려드릴게요. 2절이요. 자,
제목 없음이 끌리네요. 풀파티도 쌍기역 끌리고 Moonlight도 끌리고.
한번 들어보세요.
마시자. 의미 없는 night, lonely one night, lonely one night day.
짧게만 들려드릴 거예요.
집으로 가는 길 유난히 무거운 발걸음 어두운 방 안에 익숙한 듯 불을 켜 의미 없는 시선 또 창밖을 향하면 정적 속에 울리는 핸드폰. 어디야 지금 뭐해 나와라. 오늘은 술이나 마시자. 저번 주에 마시던 그 집으로 와. 오늘은 내가 살 테니까 그냥 와. 친구 놈과 대화 뒤 다시 찾아오는 고요함 생각에 빠져 있을 때 다시 울리는 핸드폰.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Pool Party? Pool Party 아니면 인터뷰. 뭘 들려드려요? Pool Party? 아, Pool Party는 좀 약간 심혈을 기울여서 쓴 곡이긴 해요. 한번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들려줘야 되지? 약간 뭐 여름 느낌?
오랜만에 연락해서 미안해. 못 본 사이 더 예뻐져 있네. 일단 한잔 원샷하고 시작해. 예쁜 친구 있으면 일단 연락해. 워워 처음부터 너무 달리지 마 yeah. 오늘 파리는 길 테니까 먼저 뻗어버림 아쉬우니까.
I got a lot to say. 볼수록
여기까지! 네, 이거는 제가 이제 멜로디를 앞에를 쓰고 또 종현이가 쓴 거와 종현이 파트는 종현이가 쓰고 제 파트는 제가 쓰면서 두 개를 섞은 거예요. I got a lot to say. 옵치는 이거 좀 얘기하고 할게. 호랑아 기다려. 형이 옵치 꼭 해줄 테니까 옵치 할 거야. 형 게임 방송이잖아. 걱정하지 마.
약간 이거는 좀 가은이 안녕. 좀 그렇게 한 겁니다. 예. 그냥 여러 곡을 종현이랑 같이 작업하면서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분들 10주년 기념으로 나오는 팬 케이크도 이 원래 이 여기 수록 저희가 수록하려고 했던 곡인데 이제 틴탑한테 제가 이제 저희가 한 거죠. 인터뷰까지만 딱 듣고 그러면은 저희가 그 게임하러 갈게요. 인터뷰는 뭐?
알려준 거 다 들려주면 고마울 것 같아 유유.
일단 인터뷰부터 들려줄게. 나이는 27살입니다.
아직 모르는 것 투성인 세상이 어릴 적 꿈꿔왔던 그런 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걸 알아버렸을 땐 이미 내 삶이 늦어버린 걸까라는 생각들.
I never cried, that way been out of me. 난 후회 없어. Don't worry, so you come on, yeah.
편한 것만 하고 살 순 없잖아. 그완들 지금처럼 살아갈 순 없잖아.
이른 아침 시작했던 인터뷰 정신없이 타이타 볼 수 없던 view 기대치가 높아진 시선에 저 사람들 의식하지 않은 채 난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노래입니다.
와.
이른 아침 시작했던 인터뷰.
이 실력이면 틴탑 다음 앨범은 타이틀부터.
이 인터뷰는 뭔가 나의 어렸을 적을 상상하면서, 우리의 어렸을 적을 상상하면서 쓴 곡이에요. 인터뷰 옛날에 뭐 신문사 인터뷰나 이런 게 굉장히 이른 아침에 시작했었거든. 무제? 이거는 나 뭔지 기억이 안 나. 이거는 진짜 짧게 들려드릴게요.
I can come to you. 널 보낸 후에 다 변했어. I can come to you. 널 사랑했던 날 버렸어. 난 술에 취해 말해 여전히 네가 필요해. 너 말에 처음으로 되돌리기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더 이상의
이런 노래? 이건 약간 그 뭐지? 이별곡이에요. 이별곡. 이별곡이고 이별곡이에요. 이건 진짜 짧게 들려드리고 나 종현이한테 혼날 것 같아. 에스컬레이터는
말 못하겠어 지금 난 없어 뒤돌아볼 시간조차 전혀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 다시 할 수 있어 늦지 않은 걸 난 날 믿어.
아무리 잘 줘봐야 3900이라 저건 점수다.
흘러가 그러다 빠르게 더.
이런 거. 그니까 아무리 <coughs> 전혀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 이런 거.
내가 볼 땐 지금 종현세 방송 보면서 얼마나 공개하는지 지켜보고 있다. 선 넘으면 분명 채팅 쓸 거예요.
아니까 나 종현이한테 혼날 수도 있어 진짜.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조금씩 들려드렸습니다.
Hi 닐, thank you for play.